와! 안녕하세요. 한국도로공사 고속도로TV 시청자 여러분들, 먼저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상큼발랄 깨발랄 맛잘알 MC 미소입니다. 우! 자, 저번 편 안성휴게소에서 휴게소의 간식 최강자 소떡소떡 대 호두과자 대결을 펼쳤는데요. 어떻게든 즐겁게들 보셨나요? 오늘은 아무래도 호두과자가 좀 이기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자, 그럼 가볼까요? 아니, 근데 솔직히 천안 하면은 호두과자가 원탑 아니에요? 왜 답이 나온 것 같은데. 아, 오늘도 시민분들 섭외해서 우열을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계시지? 저기 살짝 티타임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거든요. 뭔가 커피 한 먹기는 아쉬울 것 같으니까 간식 주겠다고 꼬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안 도망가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제 커피 드시고 계시네요? 혹시 간식은 안 드세요? 뭐 식사를 하셨나요? 네, 이번에도 시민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 반갑습니다. 너무 귀여워서 살짝 사르르 마음이 녹아요.
아,
자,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마음이 약해지면 안 되는 이유가 저랑 세기의 게임 대결을 해서 승리하시면 휴게소 간식 원탑이죠. 이 소떡소떡과 호두과자 중에 한 개를 드립니다. 게임은 간단해요. 탕수육 게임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탕수육 게임 안 들어보셨나요? 탕수육이라는 세 글자 단어잖아요. 제가 탕, 육, 수 이렇게 하는 게임입니다.
수, 탕, 육.
만약에 자기 순서가 아닌데 외치거나 뭐 탕, 탕 이런 식으로 잘못 말하면은 지는 거예요. 탕수육은 조금 쉬우니까 저 여기가 천안 삼거리 휴게소거든요. 줄여서 천안 휴게소 이 다섯 글자로. 좀 난이도 어렵죠?
어렵나요? <laughs>
어렵더라고요. 어떻게 가볼까요?
시작할까요?
네.
천, 휴, 소, 안, 개.
안, 개, 천, 휴, 소, 안, 개, 천, 휴, 소, 천.
천, 휴, 소, 안, 개, 천. 자, 이겼습니다.
한 번 더 안 해줘요, 나는? 난 기회 안 줘요? 알겠습니다. 아, 축하합니다. 아. 자, 이 중에서 하나 원하시는 거 고르실 건데 하나씩 맛을 보시고 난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한 걸 고르시면 돼요. 저희가 참고로 1편은 안성휴게소에서 똑같이 대결을 했는데 그때는 소떡소떡 이겼습니다.
먹어볼게요.
드셔보세요. 와, 맛잘알. 설명 안 드렸는데 바로 햄이랑 떡을 같이 드셨어. 헉!
음,
어때요, 어때요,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좀 맵진 않나요?
아니요, 약간 달콤한 맛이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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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잘 먹는다, 잘 먹는다. 어때요?
맛있는데요?
맛있어요? 좀 맛 설명 자세하게 해주세요. 나 이따 먹어야 되니까.
말랑하고 이게 하고 해가지고 좀 조화가 잘 어울리는.
아, 떡이 말랑말랑해요?
네네.
오, 맛있겠다. 얘는 슈크림 호두과자예요.
아, 슈크림.
여기만 있는 온리.
아, 슈크림 있는지 몰랐어요.
슈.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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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음,
팥붕 슈붕.
슈붕.
와, 다행이다. 맛있지 않아요?
크림이 살살 녹아요.
아, 그쵸? 이번에는 호두과자도 드셔보시는데 이게 슈크림이고 요게 팥이에요. 슈크림 드셔보실래요?
네.
입맛이 다시 되는. 너무 귀엽게 드신 다람쥐처럼 앙! 어때요? 어때요?
이거 되게 부드러워요.
그쵸?
네.
처음 드셔보시죠?
슈크림 들어간 건 처음 먹어봐요.
너무 맛있어서 다들 이게 하나씩 사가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저도 휴게소로 오면서 느낀 게 진짜 호두과자의 밭이라고 해야 되나? 호두과자 엄청 많더라고요.
네.
아, 이 기회를 틈타서 질문을 좀 해봐도 되나? 저희 혹시 어디 가시는 길이었어요?
다시 회사로 복귀하고 있어요.
여행이 아니라 회사를 복귀. 그렇다면 기분이 매우 안 좋을 것 같은데? <laughs> 괜찮으세요? 자, 살짝 드셔보셨으니까 둘 중에 하나, 아 진짜 이 천안삼거리 휴게소는 이게 원탑이다 골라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거? 고민도 없이? 슈크림 때문에?
네.
와, 진짜 호두과자 너무 강력하다. 어떡해요 이거?
맛있어요.
맛있어요?
근데 저
아!
난 소떡소떡.
소떡소떡? 남편분은?
전 호두과자.
저는 휴게소가 이제 가족들이 많이 이용하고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도 같이 먹을 수 있고 천안에서 유명한 게 호두과자니까 저는 오면 무조건 이거 먹어볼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호두과자 골라주셨으니까 호두과자도 같이 드리고 드셨던 소떡소떡까지 다 드릴게요. 감동이죠?
감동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한번 인사해볼까요? 안녕, 빠빠해줘.
빠빠이. 아, 귀여워. 감사합니다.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휴게소 간식의 최강 강자 소떡소떡 대 호두과자, 호두과자 대 소떡소떡. 지난번에선 안성휴게소, 오늘은 이 천안휴게소에서 그 세기의 대결을 펼쳐봤는데요. 과연 천안휴게소 그 승자는 과연 누굴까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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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네, 축하합니다. 바로 호두과자입니다. 오! 저번 대결과 이번 대결을 합산해서 정말 찐찐찐찐찐 최종 승자를 겨뤄보겠습니다. 자, 최종 스코어는 네, 호두과자 7표, 소떡소떡 4표로 호두과자가 찐 최종 승리입니다. 호! 뭐 우리 소떡소떡이나 우리 호두과자나 다 맛있잖아요. 저는 그래서 아, 여기 오게 된다면은 뭘 먹을까 고민보다는 두 가지를 다 먹을 것 같아요. 나만 그래요? 그쵸? 같이 먹어야겠죠? 네, 여러분들의 의견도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간식이나 또 맛돌이 추천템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 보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대결은 여기까지고요. 저희가 다음 휴게소는 어디로 갈지 궁금하시지 않나요? 다음 편도 꼭 기대해주세요. 그럼 여러분들 안전 운전하세요. 안녕!